<laughs> 지금 저 봉장에서 겁나 잘 나온다거든요? 저 잠깐만 이거 안 하려고 했는데 지금 패키지는 다 샀는데, 아, 씨. 아, 진짜 적잔데 미치겠네. 나 딱 두 번만 해본다. 딱 두 번 해본다, 나. 자, 여러분들 19만 8천 다이아고요. 20만 다이아로 봉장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얼마 못해요, 이거. 자, 첫 번째. 아, 이게 보라색으로 바꿔야 되는데. 자, 두 번째. 아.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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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20만원 쓰길 잘했다. 와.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20만 다이아로, 아, 20만으로 이달의 아이템 가져갑니다. 야, 쩔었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주다. 저는 쓰도록 하겠습니다. 경매장에 이건 올라가고요. 예. 저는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무기를 주는 아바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박두. 자, 클래식 그람이라고 이제 레어 아바타 무기를 주는데 겁나 간지가 납니다. 자, 까볼게요. 까면은 거래 불가해요. 자, 이제 장착을 하면은 자, 64 올라가고요. 자, 검이 이렇게 커집니다. 와, 쌉간지다. 자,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와, 멋지다. 자, 무기 효과는요. 어머나. 이게 무기가 이런 것도 있네. 보기 안 보기 할 수 있네요. 아, 이렇게. 이게 무기 효과는 자, 힘 18, 지능 18, 체력 18, 정신력 18에 물공 5%에 마법, 마공 5%까지. 엄청 좋은데? 와, 개간지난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도 풀 세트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춘타!